그날 한 아이가 건넨 단 한마디가 정류장을 멈춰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한 소녀의 잃어버린 시간을 단숨에 흔들어 놓았습니다. 비가 내리던 늦은 오후, 사람들은 젖지 않으려고 서둘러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우산 끝에서 떨어지는 빗물처럼 하루의 피로가 조용히 흘러내리는 시간이었죠. 하지만 정류장 한쪽에는 사람들의 귀를 붙잡는 아주 작은 노래 한 줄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낡은 기타를 품에 안고 조심스레 부르는 소녀의 목소리. 크지도 특별하지도 않았지만 귀 기울이지 않으면 그냥 지나칠 만큼 여리고 가느다란 소리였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들리는 순간 마음 한 구석이 멈춰졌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 앞에서 멈춰 선 한 남자아이. 우산을 꼭 쥔 작은 손, 떨리는 눈동자. 그 아이는 소녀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노래랑 똑같다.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잊고 지냈던 그리움을 끌어내고 누군가에게는 오래 묵은 상처를 건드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소녀는 어떤 아이였을까요? 그리고 왜 하필 그 비오는 정류장에서 그렇게 조용히 노래를 부르고 있었을까요? 늦은 오후, 도시는 잔잔한 회색빛으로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젖지 않으려 우산을 움켜쥐었고 길가의 찬바람에 어깨를 잔뜩 웅크리고 걸음을 재촉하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정류장 한쪽에 놓인 오래된 벤치에는 교복을 입은 한 소녀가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이름은 다은. 낡은 기타를 꺼내들고 손끝으로 조심스레 줄을 만지작거리는 모습은 누가 봐도 익숙한 듯 그러나 애틋해 보였습니다. 기타 줄 하나는 이미 끊어져 있었고 나머지 줄들은 손때가 가득 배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은은 그 오래된 악기를 마치 가장 소중한 친구를 대하듯 품에 안았습니다. 다은에게 이 시간은 누구도 방해하지 않는 작은 숨구멍과 같았습니다. 비가 오면 사람들은 서로를 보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그녀는 비 오는 날을 좋아했습니다. 다은은 조용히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눈을 감았습니다. 손끝이 기타줄을 살짝 눌렀고 젖은 공기를 갈라 작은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소리는 빗방울에 씻기듯 부드럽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은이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비와 섞여 은근하게 흐르는 실핏줄 같았습니다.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그냥 살아있다는 걸 알려주는 정도의 목소리. 그 목소리에 정확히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 그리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마치 오래된 기억에서 건져 올린 노래처럼 듣는 사람 마음속에 잠든 감정을 살며시 두드리는 힘이 있었죠. 사람들은 처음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발걸음을 조금씩 늦추기 시작했습니다. 우산 아래에서 고개를 든 사람, 버스 시간을 확인하며 한 번 더 뒤돌아보는 사람, 심지어 벤치에 앉아있던 노부부도 소녀 쪽을 향해 고개를 기울였습니다. 노래란 참 신기합니다. 특별하지 않아도 마음을 멈추게 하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때였습니다. 노란 우산 하나가 정류장 앞에서 살며시 멈춰섰습니다. 그 아래에는 고급 유치원 교복을 입은 남자아이 주안이 서 있었습니다. 작고 깨끗한 운동화, 비가 거의 닿지 않은 옷, 그리고 양손으로 꼭 쥐고 있는 캐릭터 가방. 주안은 숨을 멈춘 듯한 표정으로 다은의 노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한 걸음 또 한 걸음 노래가 울려 퍼지는 방향으로 다가갔습니다. 뒤이어 뛰어오듯 온 기사 아저씨가 외쳤습니다. 주안아, 비 오는데 왜 거기 있어? 얼른. 하지만 주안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손을 들어 조용히 하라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다은은 노래를 이어가고 있었지만 바로 앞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아이의 시선을 느끼고 살짝 당황한 듯 손이 떨렸습니다. 주안의 눈 위에는 아주 작은 떨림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딘가 기억 속 목소리를 찾은 사람 같은 표정이었죠. 그러다가 그 아이의 입에서 아주 천천히 한 문장이 흘러나왔습니다. 엄마 노래랑 똑같아. 다은의 손가락이 기타 위에서 멈췄습니다. 끊어진 줄이 미세하게 흔들리며 짧은 소리를 냈습니다. 정류장에는 빗소리만이 조용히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말이 이야기의 문을 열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모든 장면의 시작이 되었죠. 주안의 말은 정류장 전체를 조용히 얼어붙게 만드는 힘이 있었습니다. 엄마 노래랑 똑같아. 그 한마디에 다은의 손가락이 기타 위에서 굳어버렸습니다. 끊어진 줄이 가볍게 떨리며 짧은 소리가 팅하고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오래된 기억 하나가 꺼내지는 순간처럼 이상하게 날카롭고 서늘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을 듣지 못했지만 다은과 그 아이의 세계는 그 순간 아주 조용히 뒤집혔습니다. 다은은 아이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숨을 들이마시는 것도 잊은 채 얼어붙은 듯 멈춰 있었습니다. 엄마. 머릿속에서 그 단어만 둥글게 굴러다녔습니다. 주아는 여전히 노란 우산 아래 서 있었습니다. 비는 잔잔하게 떨어지고 있었지만 아이의 작은 세계는 이미 다른 시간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기사 아저씨가 뒤늦게 뛰어와 아이의 곁에서 허리를 굽혔습니다. 주안아, 이리 와. 비 맞으면 감기 걸려. 여기 아저씨가 우산 더 씌워줄게. 하지만 주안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다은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진짜 똑같아. 엄마가 밤에 부르던 노래, 울면서 부르던 목소리. 그 말에 기사 아저씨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은을 향해 미묘한 표정으로 눈을 좁혔습니다. 그 아이는 어른들이 설명하지 못한 상처를 그 어린 마음속에 고스란히 담고 있었습니다. 다은의 입술이 가볍게 떨렸습니다. 말을 하려고 했지만 덜컥 목이 막혀 아무 말도 나올 수 없었습니다. 주안이 천천히 다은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우산 끝에서 떨어진 물방울이 다은의 낡은 운동화 코에 맺혔다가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누나, 엄마도 이 노래 불렀어요. 비 오는 날마다 꼭, 비 오는 날마다. 그 말이 다은의 가슴을 깊게 찔렀습니다. 다은은 자신도 모르게 기타를 품에 더 세게 끌어안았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감추려는 사람 같았습니다. 그녀의 안색이 순간 희미하게 변했습니다. 다은에게 노래는 과거의 그림자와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의 말은 그녀의 마음 한가운데에 정확히 닿았습니다. 주안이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 누나랑 같은 목소리였어요. 엄마가 왜 울면서 노래했는지 나 아직도 몰라요. 그 말은 정류장에 서 있던 차가운 바람보다 더 서늘하게 다은을 지나갔습니다. 기사 아저씨가 조심스럽게 다은에게 다가왔습니다. 학생 미안한데 혹시. 하지만 다은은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양손가락이 기타줄을 꼭 움켜쥐었습니다. 감정이 올라오는 걸 보이지 않게 숨기려는 듯 했습니다.
비는 여전히 부드럽게 내리고 있었고 사람들은 여전히 각자의 길로 바쁘게 향하고 있었지만 정류장 안에서만은 전혀 다른 시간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주아는 작게 물었습니다. 누나도 엄마 아는 사람이에요? 그 말은 다은의 가슴 속에 숨겨져 있던 기억을 서서히 천천히 건드렸습니다. 다은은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입술을 떼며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하지만 그 목소리는 설명이라기보다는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진실과 마주하기엔 두 사람 모두 아직 너무 어렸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각자의 마음속에서는 너무 많은 질문들이 조용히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그 질문들이 서로를 향해 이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비는 여전히 고요하게 내리고 있었습니다. 정류장을 스치는 바람은 차가웠지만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공기는 그보다 더 미묘했습니다. 다은은 눈을 내리깔고 기타를 품에 안았습니다. 손끝이 작게 떨렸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가슴속 깊은 곳에서 익숙한 통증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주아는 다은 앞에 노란 우산을 살짝 기울이며 서 있었습니다. 작은 얼굴에 내리는 빗방울을 막으려고 우산을 소녀 쪽으로 더 가져다 대는 모습이 뭐라 말하기 힘들 만큼 순수했습니다. 어린아이는 때때로 어른보다 더 정확하게 마음속의 진실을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날의 주안 역시 그랬습니다. 잠시 멈춰있던 시간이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주안이 입을 열었습니다. 누나, 엄마 노래 이거랑 진짜 비슷했어요. 다은은 고개를 들어 아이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작고 맑은 눈동자 속에는 어른들이 이해하지 못한 외로움이 아주 오래전부터 자리 잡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래. 다은의 목소리는 바람에 부서지는 촛불처럼 약했습니다. 주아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엄마가 사라지기 전까지 비 오는 날마다 이 노래 불렀어요. 밤에 나 재울 때도 불렀고. 다은은 숨을 삼켰습니다. 눈앞이 아릿하게 흐려졌습니다. 주안이 말을 이어갔습니다. 엄마가 왜 울면서 노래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 말이 다은의 가슴에 천천히 스며들어 박혔습니다.
다은은 주안의 말 사이사이에서 자신이 오래전부터 피하고 있던 기억의 조각을 조용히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그 기억 속에는 집을 떠난 한 사람의 뒷모습, 한동안 연락도 없이 살아야 했던 시간, 그리고 그 사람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다은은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숨을 뱉었습니다. 주아는 조심스레 묻습니다. 누나, 우리 엄마 혹시 아는 사람이에요? 그 질문에 다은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다 다은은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잘 모르겠어. 미안. 그런 거 아니야. 하지만 주아는 그 대답이 정답이 아니라는 걸 어린 감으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이는 기타를 향해 손을 내밀었습니다. 떨리는 손끝이 기타의 나무 몸통을 살짝 스쳤습니다. 엄마 기타 냄새. 여기서도 조금 나는 것 같아요. 다은의 표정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기타를 품에 더 끌어당겼습니다. 기사 아저씨가 조심히 한 걸음 다가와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학생 괜찮으면 혹시 이 사진 한번 봐줄래? 그는 비에 젖지 않도록 재빨리 가슴 안쪽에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켜서 한 장의 사진을 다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다은의 몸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사진 속 얼굴은 다은이 너무 잘 아는 얼굴이었습니다. 기억 속에서 지우려 했던, 하지만 지워지지 않았던 얼굴. 사진 속 여인은 다은의 언니였습니다. 몇 년 전 집을 떠난 뒤 끝내 아무 연락도 없었던 사람. 다은의 입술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진실 앞에서 숨이 턱 막히는 듯 했습니다. 주안이 사진을 잡아 가슴에 꼭 끌어안았습니다. 이게 우리 엄마 맞아요. 아이는 사진을 바라보며 아주 작게 웃으려 했지만 그 표현은 금세 떨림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은은 목이 꽉 막히는 듯한 울컥함을 삼키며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은 눈물을 겨우 버텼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언니야. 기사 아저씨가 깜짝 놀라 다은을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혹시... 하지만 다은은 끝맺지 못했습니다. 얇게 떨리는 숨이 마치 마음을 붙잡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에게 이미 연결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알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비가 조금 더 굵어졌습니다. 정류장 지붕 위로 떨어지는 소리가 마치 오래된 심장의 박동처럼 둔탁하게 울렸습니다. 주안은 사진을 꼭 쥔 채 작게 말했습니다. 누나, 엄마 언제 와요? 다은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도 말할 수 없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순간 세 사람 사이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이 조용히 겹쳐졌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이후 벌어질 모든 이야기를 서서히 끌어당기고 있었습니다. 비는 여전히 한결같은 속도로 내리고 있었습니다. 정류장 지붕을 두드리는 소리는 마치 오래된 기억을 천천히 깨우는 듯 잔잔하게 퍼졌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세 사람의 마음속에서는 각자의 속도로 더 빠르게 뛰는 심장이 있었습니다. 다은은 기사 아저씨가 보여준 사진 속 얼굴을 한참 동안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저 가슴 안쪽에서 무언가 뜨겁게 밀려올 뿐이었습니다. 사진 속 인물은 분명히 다은의 언니였습니다. 그녀가 집을 떠날 때 들었던 마지막 뒷모습, 며칠 내로 돌아오겠다던 말, 그 이후로 이어진 오랜 침묵들까지 모두 한꺼번에 되살아났습니다. 때때로 사진 한 장이 사람의 시간 전체를 흔들어 놓기도 합니다. 그날의 다은이 딱 그랬습니다. 주안은 사진을 두 손으로 꼭 쥐고 있었습니다. 어린 손가락 사이로 비에 젖은 물방울이 스며들어 사진의 가장자리를 조금씩 번지게 만들었습니다. 아이의 표정은 그전보다 더 진지하고 더 슬퍼 보였습니다. 누나, 이게 우리 엄마예요. 마치 잃어버린 퍼즐 조각을 다시 찾아낸 아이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러나 그 목소리에는 기쁨보다 더 큰 두려움이 서려 있었습니다. 다은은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가슴이 죄어오는 듯 아파왔습니다. 떨리는 손을 억지로 잡아당기듯 겨우 소리 없는 호흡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진을 향해 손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손끝은 사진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허공을 맴돌았습니다. 마치 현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사람처럼 다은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언니야. 주안의 눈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정말, 정말 누나 언니 맞아요? 다은은 당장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말을 하면 모든 게 확정되어 버린 것 같았습니다. 숨을 삼키는 것조차 버거웠습니다. 기사 아저씨가 아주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학생, 혹시 언니분 소식 아직도 없는 거니? 다은은 놀란 눈으로 아저씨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말투에는 오랫동안 숨겨온 무거운 비밀들이 조심스럽게 새어나오는 느낌이 담겨 있었습니다. 진실은 말하지 않아도 어디선가 조금씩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은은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집 나가고 연락 없었어요. 몇 년 동안. 주안이 사진을 꼭 쥔 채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누나, 그럼 엄마 왜 우리한테 안 왔어요? 그 질문은 다은의 가슴을 깊고 날카롭게 찌르는 칼날 같았습니다. 어린아이의 순수한 질문이란 어른들이 숨겨두고 싶은 마침표를 그대로 찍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다은은 주안의 눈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목이 꽉 막히며 울컥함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나도 정확히는 몰라. 다은의 목소리는 말과 울음 사이 어디쯤 떨어져 있었습니다. 주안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유치원생의 작은 어깨가 흔들리는 것이 눈에 보였습니다. 비는 더 세차게 정류장 지붕을 내리쳤습니다. 사람들은 바쁘게 지나가고 있었지만 세 사람을 둘러싼 공간만은 마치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듯 묵직한 정적에 잠겨 있었습니다. 기사 아저씨는 살며시 주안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주안아, 엄마 금방 올 거라고 했던 거. 삼촌도 같이 기다렸잖아. 근데 엄마가 사정이 있었을 거야. 우리가 모르는 사정. 아이의 입술은 떨림을 참지 못하고 조금씩 굽었습니다. 근데 왜 아무 말도 없었어요? 왜 한 번도 안 왔어요? 그 순간 다은의 눈 속에서도 참아왔던 눈물이 불쑥 차올랐습니다. 어른들의 실수로 생긴 상처를 가장 먼저 느끼는 건 늘 어린아이들이었습니다. 주아는 사진을 가슴에 꼭 붙이며 목소리가 금방이라도 끊어질 듯 중얼거렸습니다. 엄마, 정말 우리한테 돌아올 거예요? 이 질문에 누구도 바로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기사 아저씨도 다은도. 비가 조용히 떨어지고 정류장 바닥에 고인 물이 잔잔히 흔들렸습니다. 다은은 두 손을 꼭 잡으며 겨우 목소리를 냈습니다. 주안아. 그 짧은 호명 속에는 수많은 감정이 얽혀 있었습니다. 너희 엄마 찾을 수 있을 거야. 우리 같이 찾아보자. 주안의 눈에 조금씩 숨이 돌아오는 듯한 떨림이 비쳤습니다. 그날 한 장의 사진이 떨어뜨린 진실은 세 사람의 마음을 다른 방향으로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방향이 희망인지 더 큰 슬픔인지 아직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비는 곧 멈출 기미를 보이고 있었고 정류장 앞 고인 물 위에는 조용히 번지는 빛 한 줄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내리던 공기가 조금씩 맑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정류장 기둥을 타고 흐르던 물방울이 이제는 끊어질 듯 이어지며 잔잔한 끝맺음을 알렸습니다. 다은은 여전히 손에 기타를 꼭 쥐고 서 있었습니다. 감정은 조금 가라앉았지만 가슴 안쪽은 여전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사진 속 언니, 그리고 눈앞의 아이. 비는 멈춰도 사람의 마음은 바로 멈추지 않습니다. 특히 오래 붙잡아온 그리움일수록 더더욱 그렇습니다. 주아는 노란 우산 아래에서 사진을 꼭 안고 있었습니다. 방금 울음을 참았던 흔적이 볼에 희미하게 남아 있었고 작은 어깨는 여전히 아주 조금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동자에는 아까와는 다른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두려움만 있던 눈에 이제는 아주 작은 희망이 머물러 있었습니다. 다은은 아이 앞으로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조금 몸을 숙였습니다. 주안아. 그 목소리는 장마 끝에 햇빛이 비치는 듯 부드럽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주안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응? 다은은 잠시 말문을 다물었다가 떨림을 조금 가라앉히고 말을 이었습니다. 네 엄마. 우리 꼭 찾을 수 있을 거야. 주안의 눈이 아주 크게 흔들렸습니다. 정말? 아이의 물음은 믿음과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불확실한 어른들의 말을 몇 번이나 들어왔던 아이의 말투였습니다. 다은은 잠시 숨을 고르고 확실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정말. 나도 언니 찾고 싶었거든. 그 말은 주안에게만 하는 말이 아니라 오랫동안 침묵해 있던 자신의 마음에게 해주는 말이기도 했습니다. 때때로 사람은 누군가에게 건네는 말 속에서 자신에게도 대답을 찾곤 합니다. 기사 아저씨는 두 사람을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놀라움과 안도 그리고 조심스러운 책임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다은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학생, 혹시 불편하지 않으면 연락처 좀 줄 수 있을까? 우리도 학생 언니분을 찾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렸어. 다은은 잠시 고민하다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가방에서 작은 메모지를 꺼내 조심스레 번호를 적었습니다. 손끝이 조금 떨렸지만 그 떨림은 두려움보다는 결심에 가까웠습니다.
주안은 그 모습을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누나. 아이의 목소리는 생각보다 단단했습니다. 엄마 찾으면 누나도 같이 가줘요. 다은은 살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련하고 서글픈 미소였지만 그 안에 따뜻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물론이지, 같이 가자. 주안의 어깨가 그제서야 아주 조금 풀어졌습니다. 눈가도 붉음이 가라앉아 편안한 숨을 내쉬었습니다. 어쩌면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는데 큰 이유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작은 말 한마디, 손 내민 용기 하나면 충분할 때가 있습니다. 비가 거의 그쳤고 정류장 바닥에 고인 물에서는 가로등 불빛이 흔들리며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세 사람의 그림자가 조용히 그 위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기사 아저씨는 우산을 펴며 말했습니다. 학생, 우리 이제 가볼게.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이건 꼭 말하고 싶었어. 다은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네. 학생 언니분을 찾고 싶어 하는 마음. 그게 느껴졌어. 그래서 이제 함께 찾으면 될 것 같아. 그 말은 오랫동안 다은 마음속에 꽉 막혀있던 단단한 벽 하나를 살짝 흔드는 것 같았습니다. 주안은 노란 우산을 들고 다은을 향해 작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누나, 또 만나요. 다은도 조용히 손을 흔들었습니다. 응, 또 보자. 주안과 기사 아저씨가 천천히 젖은 도로를 건너가는 동안 다은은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작아지는 노란 우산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바람 한 줄기가 정류장 지붕 아래로 들어와 다은의 젖은 머리카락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 속에서 아주 오래된 슬픔이 조금은 누그러지는 듯 했습니다. 비가 그치면 땅은 젖어 있지만 하늘은 조금 밝아집니다. 그날 다은과 주안의 마음도 아주 조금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다은은 숨을 내쉬고 기타를 다시 품에 안았습니다. 이번엔 조금 더 따뜻한 마음으로 그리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아주 작게 속삭였습니다. 언니, 기다려줘. 곧 찾으러 갈게. 그 말은 비가 그친 공기 속으로 조용히 스며들어 사라졌습니다. 정류장에 남은 건 젖은 바람과 희미하게 번지는 가로등 불빛, 그리고 세 사람에게 남겨진 새로운 길의 시작이었습니다. 삶은 때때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자리에서 새로운 인연을 꺼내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꺼내는 순간부터 이미 우리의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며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분들과 따뜻한 시간 보내세요. 사연 속 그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